이번에는 이제 subtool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Subtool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제 기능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subtool 기능들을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visible count. 이거는 이제 보기 편하라고 뭐 하나만 object 하나만 보고 싶을 땐 이렇게 하고, 점점 개수가 많아질수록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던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볼 수 있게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만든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가 보면 이제 list all이죠. 이건 전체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해당 object를 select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select을 합니다. 그리고 지브러쉬는 좀 편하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오른쪽에 단축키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N입니다. N. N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편하게 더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얘를 이렇게 클릭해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방향을 좀 예민하긴 해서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그래야 이거 창이 안 꺼집니다. 그래서 N으로 그냥 select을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여기 object, 해당 object가 select이 되어 있는 상태의 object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지금 얘만 없죠. 지금 5개가 있는데 하나는 없죠. 얘 지금 해당 object가 select이 되어 있어서 얘는 리스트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 이거는 말 그대로 위에 select 해주고 아래 select 해주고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잘 사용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만약에 얘도 Shift를 누르고 얘를 클릭하잖아요. 그럼 맨 위에 게 최상단에 있는 애만 select이 됩니다. Shift를 누르고 얘 아래를 누르면 맨 하단 select이 됩니다. 그냥 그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저희는 솔직히 뭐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select을 잘 안하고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select을 하는 편이죠. 그리고 이거와 이어서 좀 더 편리하게 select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게 그걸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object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Alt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select이 됩니다. 더 직관적이죠. 보면서 포토샵의 auto select과 비슷한 기능이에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얘네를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거는, 얘네는 select을 할 때 지금 하나의 object만 select이, 하나의 object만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얘네를 만약에 merge를 시켰어요. 얘네 두 가지를 merge를 시켜볼게요.
Merge는 제가 이거 다음에 또 알려드릴 거예요. 이 merge down이라는 걸 눌러서 이 두 가지 object를 merge를 시킨 상태입니다. 근데 나는 여기서 예를 들어 Alt를 눌러서 얘만 선택하고 싶어요. 이렇게. 근데 두 가지가 지금 merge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두 개 다 select이 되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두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전제 조건은 무조건 polygroup을 일단 나눠줘야 돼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Polygroup을 나눠서, polygroup은 어떤 걸 어떻게 나누냐? 저는 보통 auto group으로, auto group은 어떤 거냐면 마치 그거 element, Max의 element 같은 거예요. 얘네가 완전히 vertex끼리 merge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의 object를 각각 나눠주는 거예요. 이 눌러보시면은 색깔이 똑같지가 않죠. 미묘하지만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polygroup이 나눠지면 얘를 select하기가 편해집니다. 뭐 저희가 첫 시간에 알려드렸던 것도 있죠. 뭐 select이나 마스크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얘네를 select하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 컨트롤 shift를 눌러서 얘만 클릭해갖고 컨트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 select이 됐죠, 얘만. 이렇게 해서 hide를 시킨 다음에 gizmo를 이용해서 뭐 select을 옮긴다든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결국에는 얘를 숨기는 거예요. 컨트롤 shift를 눌러서. 아니면 반전으로 얘만 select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만 select을 하는 경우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방법은 gizmo를 켜고 컨트롤 누르고 얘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해당 object만 select이 됩니다. 얘는 저절로 마스크가 칠해져요. 그렇게 해서 뭐 center pivot 하고 Alt 눌러서 리셋, 이거 gizmo 리셋 한 다음에 뭐 이렇게 이동하셔도 되고 얘만 가지고 뭐 sculpting을 하셔도 되고, merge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polygroup을 나눠서 select을 하시면 돼요. Alt로 하기에는 조금 제한적입니다. 대신에 뭐 gizmo도 Alt를 누르고 얘를 누르면 해당 object에 딱 맞게 그 polygon에 맞게 얘가 이렇게 gizmo가 바뀝니다. local 방향으로. 이것도 가끔 쓰긴 하는데 막 자주 쓰진 않아요. 대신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누르고 얘를 일단 누른 상태에서 이걸 써야겠죠. Gizmo를 이렇게.
아무튼 지금 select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게 이제 폴더죠, 폴더. 먼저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은 머지 할 때 좀 자주 쓰긴 하는데 한 칸을 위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이 object를. 얘도 마찬가지로 Shift를 누르고 얘를 누르면 최상단, Shift를 누르고 얘를 누르면 최하단. 칸을 옮겨주는 겁니다. Object에. 네. 이 기능은 이게 답니다. 결국 select을 하고 뭔가 더 편리하게 그 object를 순서를 바꿔줄 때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폴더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폴더. 이게 몇 버전부터인지 모르겠는데 또 갑자기 생긴 거라서 저도 막 그렇게 많이는 안 쓰는데 가끔 씁니다. 네. 폴더는 뭐냐면은 저는 보통 구분 지을 때 많이 써요. 그룹화 시켜서. 결국엔 이 폴더를 쓰는 이유가 얘네를 object가 많아지면은 다 컨트롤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룹화 시켜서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New Folder 선택하고 네이밍은 대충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그리고 얘도 뭐 sphere 종이. 그럼 이런 식으로 폴더가 나눠졌죠. 그러면 해당 object를 넣고 싶으면은 드래그해서 이렇게 요 화살표가 뜨죠. 이 폴더 근처에 요 가운데 라인에 대면은 이렇게 되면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폴더로 안으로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얘도 뭐 이렇게 드래그해서 편하게 이렇게 폴더 넣고 싶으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폴더에 대한 기능을 여기 톱니바퀴 이걸 누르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폴더의 기능이 쫙 있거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쓰는 거는 뭐 rename, default, delete 이걸 자주 쓰고, 뭐 merge up 이것도 솔직히 잘 쓰진 않아요. Merge folder도 잘 쓰진 않고, 다 그냥 이거 직관적으로 손으로 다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여기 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transpose set도 마찬가지 이겁니다. 이거 한꺼번에 움직일 건지 아니면은 이 폴더 안에 있는 것만 움직일 건지, 결국에는 그걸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폴더에 transpose set 누르면 이제 이 폴더 안에 있는 object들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두 개만 움직이는 거. 얘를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얘네만 움직이죠, 이제. 네. 이 기능은 핵심은 이거예요. 폴더 안에 있는 애들만 움직이고 싶을 때. 그리고 이걸 끄면은 다시 돌아가고. 비슷해요. 이거랑 제가 세 번째 시간에 gizmo 알려드렸죠. 그거랑 비슷한 기능입니다. 뭐 여기 있는 add도 마찬가지로 추가해서 다 한꺼번에 움직일 건지 뺄 건지 그 차이예요. 이거 다 눌러보시면 아, 이런 기능이다 바로 알 수 있어요. 대신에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폴더가 여러 개가 있을 때 좀 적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폴더가 하나만 있으면은 이 기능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폴더가 여러 개가 있을 때 이 기능들을 써야 됩니다. Transpose. 네. Merge up 같은 경우도 그냥 이 폴더에 있는 내용물들을 위에 up 시킨다. 이 폴더 위로 올려줄 때, 넣고 싶을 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하나 폴더는 없어지고 바로 위에 다 올라갔죠. 안에 넣어졌죠. 그리고 뭐 이거는 polypaint, 이거 거의 쓸 일이 없고, 이 boolean 이 부분도 저는 써본 적이 없네요. 그래서 뭐 merge Folder도 마찬가지고 그냥 폴더끼리 merge 해준다, 뭐 이거죠. 그리고 rename, delete. 네. 그래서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뭐 폴더 기능 이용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allow or hide, 이거는 개인적으로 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리고 copy. Copy는 이것도 잘 쓰진 않는데 결국에는 카피가 뭐냐면은 한번 눌러볼까요? 카피를 눌러서 이 다른 tool에 있는 object 얘를 넘긴 다음에 paste 하면은 이 해당 object가 복사가 돼서 붙여집니다. 결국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쓰는 거예요. 얘를 다른 tool object에 넣고 싶을 때, 다른 subtool object에 넣고 싶을 때. 그리고 그럼 사용 방법 아까 반복해서 해볼게요. 얘를 카피를 하고 얘한테 넘긴 다음에 여기 paste. 그러면은 카피한 애가 옮겨집니다. 이렇게 옮기는 반복도 있고, 보통은 이렇게 옮길 수도 있어요. 얘를 select을 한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요. Bin에다가 여기서 insert나 append를 눌러서 그 아까 select된 애 지금 뭐가 많아져서 복잡해진데 제가 한번 삭제를 할게요.
얘죠, 얘. 두 개, 두 개짜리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insert 하면은 여기에 뜹니다. 네. 그렇게 해서 가져오셔도 됩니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카피를 하던지 아니면 insert나 append를 이용해서 가져올 수도 있어요. 솔직히 insert, append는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래로 가는 거랑 위로 삽입되는 거랑 다른 건가? 아무튼 결과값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이것도 자주 써요. 섭툴 옮길 때. 네. 그리고 duplicate. 이건 말 그대로 복사죠. 해당 object 복사하고 싶을 때 쓰고, delete는 지우고 싶을 때, 그리고 delete other는 해당 object 빼고 나머지 다 지우고 싶을 때. 해볼까요? 네, 나머지 다 지워졌죠. 그리고 delete all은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지우고 싶을 때 이렇게 사라집니다. 네. 크게 어려울 게 없죠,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섭툴 여기까지 기능들은 솔직히 가장 기본적이고 뭔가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막 하는데 뭔가 작업에 영향을 주는 것보다 좀 정리해주고 보기 편하게 해주고, 그리고 뭐 지웠다 삭제하고 복사하고 붙여넣고 네이밍 바꾸고 폴더로 그룹화 시키고 이동할 때 좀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기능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좀 기능적인 거예요. 작업을 할 때 좀 더 기능을 이용해서 뭔가 응용도 하고 작업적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split부터 알려드릴게요. Split. 제가 그 select 할 때 잠시 보여드렸었는데, split은 말 그대로 쪼갤 때 쓰는 겁니다. 쪼갤 때. 어떻게 쪼갤 때 쓰냐? 뭐 얘네 두 개가 지금 polygroup이 나눠져 있는 상태잖아요. 얘네 두 개를 나누고 싶을 때 polygroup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group split 얘를 누르면 object가 지금 하나로 merge가 되어 있는 상태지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걸 누르면 뭐 이런 거는 다 그냥 always OK 해두고 OK 해도 되는데, 이 경고문이 왜 뜨냐면 지브러쉬는 이렇게 경고문이 뜨는 게 있잖아요. 결국에는 이게 떠서 OK를 누르면 다시 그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뜨는 거예요. history에도 안 남겨져요. 그래서 OK를 눌러볼까요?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컨트롤 Z를 누르잖아요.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경고문이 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merge하거나 split하거나 뭔가 이렇게 경고문이 뜨는 작업을 할 때는 한 번씩 저장을 한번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좀 조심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얘기가 좀 돌아갔는데 지금 group split해서 두 가지 object를 나눴죠. 이렇게 두 가지로. 그럴 때 이걸 씁니다. 네. 뭐 예를 들어 얘를 또 나눠 볼까요? 지금 polygroup이 하나로 돼 있죠. 그럼 polygroup을 한번 나눠 볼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slice curve로 나눠 볼게요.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죠, polygroup이. 그럼 이 상태에서 또 group split을 하면 또 OK를 하면은 또 나눠졌죠, 반으로. 대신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이게 면이 되게 뻥 뚫려 있는 면이에요. plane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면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닫아서 작업을 해야 돼요. 완벽하지 않은 면이잖아요. 닫혀있지 않는 면. 그래서 이런 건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아무튼 계속 이어서 polygroup spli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눠서 나눌 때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group split을 제가 계속 썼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아둬야 할 게 split hidden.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object select을 하고 슬라이스로 나눠서 polygroup을 나눠줘도 되고 일단 나눠줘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냥 select tool로 바꾼 다음에 해당 polygroup을 Shift Control Shift 눌러서 select tool로 바꾸고 해당 polygroup을 select을 합니다. Control Shift 눌러서 다시. 그러면은 나머지는 안 보여지죠. polygroup을 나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게 활성화되죠. 제가 두 번째 시간인가 알려드렸죠. 숨긴다. 지브러쉬의 전제 조건 첫 번째, 숨겨야 된다. 그래야 활성화되는 기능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select tool로 하나를 숨긴 다음에 split hidden을 누르면 나눠집니다. 결과값은 이거랑 똑같죠. 숨겨서 자를 건지 나눌 건지, polygroup을 나눠서 나눌 건지 이게 똑같습니다. 이 기능은 결국에는 숨긴다, 그냥 polygroup을 나눈다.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여러 개가 있죠. Split to similar parts. 이거는 여기 뭐 active point나 그냥 결국에는 모델링이 똑같은 것끼리 나눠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지금 얘랑 똑같은 모델링을 duplicate 한 다음에 이렇게 줘볼게요. 그럼 이 상태에서 Split to similar parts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뭐, compose 뭐 어쩌고 저쩌고 뜨죠? Multiply, operation cancel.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기능 자체가 이 뭐라 그래야지? 이 유사한, 말 그대로 유사한 object들끼리 나눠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말이 유사한이지 거의 똑같은 object. 뭐 예를 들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 카운트를 이용해서 하는 것 같아요. 카운트 개수가 같거나 뭐 모양 결국에 카운트 개수가 같은 것끼리 묶어서 좀 나눠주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서 지금 이게 왜 안 됐냐면은 일단은 이렇게 다 object가 나눠져 있으면 안 되고 어찌됐든 이 split은 뭐야, object끼리 나눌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로 다 merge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 두 개는 거의 이 카운트 개수가 거의 같죠. 두 개는. 그래서 나머지 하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실린더. 그리고 얘를 다시 merge를 시켜서 지금 얘는 다르죠. 카운트 개수가. 그래서 얘를 눌러보면, similar를 눌러보면 딱 같은 것끼리 묶여서 딱 떨어지게끔 나눠줍니다. 보통 이런 거는 저도 뭐 많이는 사용은 안 해봤어요. 뭐 따로 뭐 로프라든지 좀 그것만 따로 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똑같은 object인데 반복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씩 polygroup 나누기에는 좀 귀찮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다 merge 시킨 상태에서 이걸 써서 나눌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많이 씁니다. 네. 반복된 object들이 많을 때 좀 split을 해서 좀 컨트롤하고 따로 컨트롤하고 싶을 때 귀찮으니까 그냥 다 merge를 한 다음에 이걸 눌러서 나눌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럴 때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모든 object 다 나누고 싶을 때 detach죠. Detach. Max의 detach라고 보시면 돼요. 눌러볼까요? merge를 시킨 상태에서 그러면은 그냥 다 나눠집니다. 대신에 얘네 둘끼리는 vertex끼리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하나로 나눠집니다. vertex끼리 안 붙어 있는 애들끼리 다 나눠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건 마스크, 그냥 마스크 칠한 부분과 안 칠한 부분 나눠주는 거 똑같아요. select이랑 마스크랑 그 차이예요. 뭐 select을 쓰셔도 되고 마스크를 쓰셔도 됩니다. 네. 근데 저는 보통 select해요. 그냥 위에 있기도 하고 처음 배울 때 이걸 많이 써서 한번 해볼게요. 마스크 칠한 상태에서 마스크 칠한 부분을 나누고 싶을 때 그럼 이렇게 나눠줍니다. 얘는 마스크 칠한 부분, 칠하지 않는 부분 나누고 싶을 때 하면은 이쪽이 나눠집니다. 네, 이겁니다. 그래서 split 기능은 제가 아는 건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object를 나눌 때 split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merge죠. Merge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거 거의 이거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Merge visible은 보여지는 부분을 다 합쳐주는 거라서 유용한 기능이긴 한데 저는 잘 안 써서 그냥 어떤 기능인지만 알려드릴게요. 뭐 이렇게 있으면은 일단 merge down 제일 많이 쓰죠. 결국에는 바로 아래 object를 merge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한 가지 중요할 점은 merge는 얘네 둘끼리 vertex를 절대 이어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DynaMesh나 다른 거 이용해서 vertex를 이어야 돼요. 그냥 object와 object끼리만 그냥 합쳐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딱 그냥 attach라 보시면 돼요. Attach. Max의 attach. 그래서 바로 아래 merge down, merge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merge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경고문이 떴는데 always OK를 해서 더 이상 경고문이 안 뜨거든요. 네, 그래서 머지 같은 경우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하지만 이렇게 나눠놨으면은 split으로 그냥 파츠 이용해서 이렇게 또 다시 나눠서 쓰셔도 됩니다. Merge down을 이렇게 쓰고, 뭐 merge visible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보여지는 부분만, 보여지는 애들만 merge를 시켜주는 거죠. 해볼까요? 뭐 눈을 한번 꺼볼까요? 그럼 얘네 세 개만 켜져 있죠. 그 얘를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뭔가 하나가 더 tool 부분에 하나가 더 생겼죠. 얘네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tool 부분에 object를 하나를 더 생성시켜서 merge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켜져 있는 애들만 한 다음에 visible 하면은 이런 식으로 켜져 있는 애들만 merge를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뭐 유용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잘 쓰진 않았지만. 네, 그래서 merge는 솔직히 이게 답니다. 그리고 weld UV 뭐 이거 체크해 갖고 뭐 한다던데 솔직히 저는 잘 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뭐 이것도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merge는 솔직히 설명드릴 게 이게 답니다. 네. 물체를 합치고 merge down으로 합치고 아니면 보여지는 부분을 합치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이겠죠. 이 카운트, 이 포인트 부분 같은 것끼리 묶어줘서 merge를 시킨다. 네. 기능이 아마 그걸 것 같아요. 이것도 써보진 않았는데, 네. 이 split이랑 비슷하죠, 이거랑. 네. 그렇게 해서 merge는 이 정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boolean. Boolean은 개인적으로 좀 설명드릴 부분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거는 따로 제가 이거 다 찍고 나서 또 추후에 말씀드릴게요. Remesh도 마찬가지. Remesh도 저는 이게 원래 있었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remesh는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도 이제 따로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것도 지금 subtool에 대해서 설명드릴 부분은 아니라서 subtool에서는 솔직히 merge, split 이 정도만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Extract도 나중에 이제 두께 줄 때 또 한꺼번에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subtool에 대해서는 split, merge까지 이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